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신봉 자이 1차 아파트 입주자 대표회장 장태동입니다. 코로나19로 인해서 가족의 건강이 염려되고 경제적으로도 어느 때보다도 어려운 때입니다. 오늘은 서울 지하철 3호선 연장선 신봉역 정거장 이치에 대해서 제안하고자 합니다. 물론 이것 외에 다른 제안도 있을 수 있습니다만 신봉동 전체 주민들의 공감대 형성에 가장 좋은 최적지라고 생각해서 이를 오늘 공론화시키고자 제안하는 것입니다. 벌써 지하철 3호선 연장선에 대한 용역을 시작한 지 3개월이나 지났습니다. 서울시가 제시한 연구 용역 과업 내용서대로 이 연구 용역은 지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 과업 내용서 8쪽을 보면 연구 용역 기간은 금년 6월에는 중간 보고를 해야 하는데요. 이때 정거장 위치를 보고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가업 내용서 17쪽을 보면 정거장 일치 결정은 교통수단 분담률, 주변 개발계획, 이용성, 접근성, 주변 도로와의 연계성, 수혜구역, 이용인구, 투자비용 대 이익을 분석하여 결정하여야 합니다. 또 열차 운행계획, 장래 개발계획, 새로운 역세권 형성, 타 교통수단과의 연계성 등을 고려하여 위치를 선정해야 하고, 정거장 규모는 열차 운영, 장래 지역 발전 등도 감안한 적정 규모로 계획하고 개략적인 배선까지 제시해야 합니다. 자, 아직 수서 전철 기지청 이전지가 확정되지는 않았지만 노선과 정거장역 결정은 기지청 이전과는 별도로 계속 진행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금년 12월 말까지 모든 조사를 연구용역팀에서는 마치고 타당성 분석까지 완료해서 서울시장에게 용역 보고서를 제출해야 되기 때문입니다. 연구용역팀은 노선과 정거장 위치 결정은 외부에 철저히 보안을 지키도록 명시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쯤은 신봉동 주민들 모르게 예비후보자 몇 군데를 선정해서 지금 분석하고 있을 것입니다. 그래도 연구용역팀은 주민 의견과 지자체 의견을 들어서 역위치를 결정하기 때문에 주민들이 원하는 위치가 어디인지, 용인시장이 원하는 위치가 어디인지 파악을 하게 될 것입니다. 그동안 신봉연대가 역위치를 언급하지 못하게 하여 신봉동 내 입주민 대다수가 공감하는 지점의 역위치를 정하지 못한 상태로 3개월을 지내왔습니다. 우리 대다수가 공감하는 지역의 역위치를 시급히 정해놓지 않으면 연구용역기간이 임의로 정하거나 용인시장이 정치적으로 판단해서 정거장 위치를 얼마든지 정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리 되면 우리가 원하지 않는 엉뚱한 곳에 지하철역이 들어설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신분당선 성복역이 그랬습니다. 우리 모두가 모르는 사이에 역 위치가 그리로 결정된 것입니다. 이런 흑역사를 반복할 수는 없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그렇다면 3호선 전철역을 신봉동 어디에 두어야 하는가? 먼저 이를 판단하는 세 가지 중요한 기준을 한번 제시해 보겠습니다. 첫째로 신봉동 주민 전체 지금 38,000명이죠. 골고루 이용이 가능한 지역이어야 되며 위치상 어느 지점에 치우치지 말고 가급적 중간 지점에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물론 신봉 2지구에 앞으로 4년 뒤쯤 18,000명 정도 인구가 추가로 유입될 것도 감안해야 할 것입니다. 또한 이마트, 엘마트 등 편의시설에도 큰 불편 없이 이용을 해야 할 것입니다. 둘째, 성복동 주민들이 최대한 수긍할 수 있는 위치여야 합니다. 지금 지하철을 어디에 유치해야 되느냐 두고 신봉동과 성복동이 싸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봉동, 성복동 간 터널 근처에 전철역이 위치된다면 현재 서성복 연대가 주장하는 서수지 IC역 설치 요구는 타당성이 없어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셋째, 2023년에 건설될 신봉 근린공원 16만 평 입구에는 반드시 정거장이 설치되어야 용인시가 그 자리를 인정해 줄 것입니다. 대규모 공원 입구에는 전철역이 없는 곳이 거의 없습니다. 대중교통이 불편하면 공원 이용이 저조하고 민원이 또 들어가기 때문입니다. 자, 여러분, 다시 말씀드려서 신봉동 주민들 대다수가 인정할 수 있는 지역이야 하고 중간 지점이야 하고 성복동 주민들도 이용할 수 있는 서수지 IC역 설치 요구를 잠재울 수 있어야 하며 또 2023년 착공될 신봉 근린공원 건설까지 염두에 두어야 하고 용인시장이 신봉동과 성복동 주민들의 요구에 정치적 부담 없이 선택할 수 있는 곳이어야 최적의 장소라고 하지 아니할 수 없을 것입니다. 자, 이 세 가지 기준을 만족시킬 수 있는 지역은 광자사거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광교산 자이아파트와 LG 5차 아파트 사이 사거리입니다. 또 신봉 성복동 간 터널 입구입니다. 또 신봉 근린공원의 유일한 진출입로입니다. 자, 예를 들어 신봉 사거리에 둔다고 하면 성복동 사람들 이용이 어렵게 되죠.
또 북쪽의 동부 센트럴빌 사거리에 두면 북단에 치우쳐 신봉동 전체 주민들의 이용이 아주 불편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광자 사거리 전철역 입지에 대해서 좀 더 세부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현재 신봉동 인구는 1만 3천 세대 3만 8천 명이 거주하고 있고, 현재 거주 인구를 볼 때, 기준으로 볼 때 이 지점이 거의 유일한 중간 지점이며 최고 많은 주민들이 밀집되어 있는 지역입니다. 또한 이 지점은 동부 센트럴빌 사거리 쪽에 거주하는 입주민들도 역세권이 되며 걸어서 5분에서 한 많아야 10분 정도면은 올라갈 수 있는 지점입니다. 신봉 2지구에 아파트가 추가로 건설되더라도 입주민들이 이 지점 정도면은 전철역을 이용하는데 그닥 멀지 않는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이 지점은 위치상으로 신분당선 성복역으로부터 1.7km 떨어져 있고 신봉 2지구와도 최대 1.8km 떨어져 있어 위치상으로 딱 중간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지점은 현재 신봉동 거주인구 38,000명을 기준으로 할 때 거의 한 중간에 해당되며 다소 거리는 다르지만 모두가 역세권에 편입된다고 볼 수 있는 지역입니다. 그리고 이 지점은 하나나 벽산, 우남, 한일아파트, 현대효성 등 모두가 이용 가능한 지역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누구나 전철에서 내리면 어디나 다 역세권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대형 쇼핑몰, 엘마트, 이마트 등 이용도 그리 어려운 지역이 아닙니다. 이 지역 주민들을 위해서 신봉역 사거리가 물론 좋습니다. 그러나 신봉역 사거리는 터널 입구가 없습니다. 그리고 공원 입구도 될 수 없습니다. 그래서 설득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두 번째로 내년 말 터널 공사가 완공되면 서성복 주민들은 모두가 쉽게 이용할 수 있는 지점이라는 것입니다. 총 940m 공사 구간 중에 터널 구간 길이는 499m입니다. 이 터널만 지나면 지하철 3호선을 성복동 사람들도 가까이서 이용할 수 있는 유리한 지점입니다. 만약 여기에 역사 위치가 정해진다면 서성복 주민들이 굳이 서수지 쪽에 역사를 세워달라고 하는 것보다 더 가까운 곳에 나와서 역을 이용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용인시에 제가 확인해 보니 신봉동 성복동 간 터널 공사는 2014년 3월에 중단되었는데 지금까지 공정이 56%입니다. 이미 가터널은 뚫어져 있습니다. 저도 확인했습니다. 금년도에 60억 원 예산을 세웠고 금년 상반기에 공사를 재개하면 내년 상반기 중에 공사를 완공할 계획이고 늦어도 내년 말에는 완공한다는 것입니다. 이 터널이 연결되면 성복동의 수지자이 1차, 수지자이 2차, LG빌리지 1차, 3차, 6차 등 대단지 아파트와 성복동 주민센터까지 연결됨으로써 무엇보다도 성복동 주민들이 터널 하나만 지나면 신봉역을 이용할 수 있어 서수지역을 개설해달라는 명분마저도 완전히 사라지는 것입니다. 잘 아시다시피 서수지 IC역은 남쪽에만 아파트가 있습니다. 이용인구가 극소수에 불과하고 이미 신분당선 성복역이 있어서 한 개 동에 두 개역을 서로 다른 장소에 설치해달라는 그런 명분은 없습니다. 그곳은 그렇기 때문에 투자 비용 대 이익이 나오지 않아 예비 타당성이 나오지 않을 그런 장소라고 제가 여러 번 얘기를 했습니다. 셋째로 무엇보다도 이 지점이 대규모 신봉 근린공원 입구라는 점입니다. 이 공원은 주민 대다수가 이용해야 하는 공익시설입니다. 그래서 대부분의 큰 공원에는 전철역 출구를 설치하기 마련입니다. 이곳에 전철역 출입구가 없다면 공원 개발은커녕 공원 이용조차 거의 불가능할 것입니다. 신봉 근린공원은 51만 8천 평방미터, 약 15만 6천 평입니다. 만약 용인시가 2023년 6월 말까지 공원 개발을 시작하지 못하면 도시계획시설로 현재 공원으로 전부 묶여있죠. 이것을 무조건 해제시켜줘야 됩니다. 그렇다면 시민들에게 필요한 공원을 개발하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용인시가 약 1천억 원이나 되는 돈이 없습니다. 2023년 6월 말까지 공원 개발이 어려운 게 분명합니다. 그렇다면 민간사업 시행자를 결정해서 추진해야 하고, 이 경우 민간사업자의 공원개발 타당성을 맞춰줘야 하기 때문에 이곳에 전철역 출입구를 두지 않을 수 없다는 것입니다. 자, 제가 신봉 근린공원의 진출입이 될 만한 곳을 아무리 찾아봐도 이 지점밖에 없었습니다. 신봉 근린공원을 진입하는 도로가 모두 막혀 있어 유일하게 이곳뿐이므로 용인시 입장에서도 반드시 이 지점에 전철역을 두려 할 것입니다. 따라서 이 지점만이 신봉동 전체 주민들에게 가장 중간 지점이며 중간 인구의 그 밀집 지역이며 조금씩만 양보하면 모두가 수용 가능한 지역입니다. 서성복 주민들도 만족시킬 수 있습니다. 용인시장도 만족시킬 수 있는 지역입니다. 자, 정거장 위치는 보통 공익성과 타당성, 그리고 이용성, 편의성 등 모든 곳이 종합되어 고려되어야 하므로 현재 이 지점만큼 적정한 곳은 없다고 할 것입니다. 참고로 종전까지 거론되었던 동부 센트럴빌 사거리는 신봉동에서 너무 북쪽 끝단에 치우쳐져 있어 신봉동 전체 주민의 이용이 아주 불편할 것이 사실이고, 만약 이 지점에 전철역을 둔다고 가정한다고 했을 때 동부 센트럴빌 사거리역에 신봉역을 두고 거기서 우회전하여 서수지 IC역에 전철역을 만들 수밖에 없는 구조입니다. 왜냐하면 전철역은 반드시 포장도로를 따라 건설되어야 합니다.
또 노선을 광자사거리, 제가 지금 얘기하는 지점까지 왔다가 거꾸로 이렇게 유턴을 해서 서수지역에 전철역을 건설한다는 것은 불가합니다. 아울러 서울 지하철 3호선은 기지창 이전이 시급하여 기지창 이전지만 확정되면 용역 결과가 나오는 대로 재정이 아주 넉넉한 서울시 예산으로 건설되기 때문에 신속히 건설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용인도시철도는 용역 결과가 나와도 경기도 도시철도 계획에 반영되어야 하고 국토부 도시철도 계획에 반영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정부 예산, 즉 국비로다가 건설되기 때문에 앞으로 빨라야 5년, 늦으면 10년 이상도 걸릴 수 있다고 저는 내다보고 있습니다. 전국의 용인시보다 더 시급한 곳이 많고 예비 타당성 결과가 우리보다 좋게 나오는 곳도 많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지금 시급한 것은 용인 도시철도가 아니라 서울 지하철 3호선 정거장 위치를 먼저 결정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결론입니다. 신봉동 주민들은 얼마든지 다른 지점이 좋다고 생각하시면 여기치 제안을 시급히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것과 이것을 토론해서 모두가 신봉연대에서 논의를 한 후에 필요하다면 최적의 위치를 투표 등을 거쳐서라도 하루빨리 한 군데로 정해야 됩니다. 그리고 한 군데로 정거장 위치가 정해지면 각 아파트별로 서명을 받아서 용인시와 그리고 서울시 그리고 연구용역 기관에도 제출해야 합니다. 지금 선거철을 이용해서 국회의원 후보자들에게도 역위치 결정 지점을 선거 공약에 직접 놓도록 그렇게 노력하는 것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 물론 저는 뭐 국회의원들이 이것을 결정하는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만 적어도 도움이 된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언론 보도와 유튜브 등을 통하여 대외적으로 3호선 신봉역 정거장으로 선정된 지점을 시급히 알려야 할 것입니다. 신봉연대 임원 구성은 조금 미뤄져도 됩니다. 적어도 역위치 결정은 3월 말까지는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다음에 더 많은 것을 말씀드리기로 하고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